자, Riss 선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요즘 아주 자주 뵙는 것 같습니다. 이 라운드 돼서 아주 물이 올랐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아,
또 한 번 피오지 받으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진짜 이 게임을 <clears throat> 이겨가지고 너무 좋네요, 진짜. <laughs> 그냥 좋다는 말밖에 표현이 안 돼.
네. 사실 좀 굉장히 어려운 순간들이 많았거든요. 저희는 이제 글로벌 골드를 계속해서 보고 있고 뭐 다른 전체를 보고 있기 때문인데 본인들도 아, 이 게임 좀 힘들겠다, 어렵겠다라고 느낀 순간이 좀 있었나요?
네, 초반부터 조금 <clears throat> 약간 말리고 시작한 느낌이라 게임이 흐름이 좀 안 좋다고 느껴졌었는데 전체적으로 이 기회를 잘 봐서 그래도 역전했던 것 같아요.
어, 기회가 좋았다. 그 가장 본인이 생각하는 일 번 기회가 어디였다고 생각하십니까?
그 용에서 이제 마스크 선수가 딱 콜을 해줬었거든요. 그 카이사 혼자라고.
네. 네.
그래서 과감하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.
어.
저희도 그걸 보고서 어 진짜 질풍같이 한치의 망설임 없이 달려들었거든요.
요.
아인 선수가 사실 도와주려고 그쪽으로 내려오고 있었는데 그 안에 순식간에 정리를 하면서 말씀하신 대로 그 기점이 됐던 것 같습니다. Riss 선수 오늘도 이 경기에서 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일 대 일에는 뭐 피오라 아니어도 좀 자신감이 있어 보이거든요. 어떻습니까?
이제 모데 카밀 구도가 제가 생각하기로는 스포에다 히드라 뜨고 그 수은까지 뜨면 사이드를 무조건 이긴다거든요.
어,
그때까지 계속 용 저희가 초반에 잘 모아놨으니까 그걸 바탕으로 용 줘서 시간 끌고 그때까지 성장했던 것 같아요.
어 역시 또 용으로 또 미래를 또 내다봤습니다.
야. 진짜 예.
그렇죠.
칼챔 관련해서는 진짜 해박한 지식이 좀 눈에 보이는데 혹시 요즘 메타에서 또 탱커 챔피언들도 많이 나오잖아요. 오른 말고 또 다룰 수 있으신 챔피언이 있나요?
네.
저희가 이제 선보이신 적이 없으니까 궁금해요.
네. 지금 뭐 잭스, 피오라, 레넥톤, 카밀, 아트록스 뭐 이런 위주의 픽이었기 때문에
어, 이제 사이온하고 뭐 그라가스나 나르 같은 것도 많이 하는데 대회에서는 잘 안 났네요.
어 사이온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다.
그렇죠.
어.
그럼 저는 이제 사실 캐드 선수가 없어서 드리는 질문인데 Riss 선수가 생각하시기엔 렉사이는 어떤 것 같으신가요?
렉사이가 그 난이도가 높은데 이제 엄청 잘해야 된다 생각해요. 초반에 잘 굴려야 되니까.
어,
어,
그러면
음, 난이도가 높은데 캐드
근데 이제 그걸 캐드
그러면
선수가 잘한다.
선수는 잘하니까
어, 십 점 만점에 캐드
오, 그럼 오늘 몇 점?
오늘
선수의 오늘 렉사이 몇 점?
한 팔 점?
오,
팔 점. 오,
야.
네.
평소에 캐드 선수의 렉사이만큼 보여줬다고 생각하십니까?
네, 성룡이 형 이제 원래 실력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.
어, 렉사이가 약간 정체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, 이런 게 팀워크죠.
오,
어, 내부적으로는 확실히 좀 느껴지긴 느껴졌다.
음. 아, 실제로 한타 때 진짜 대단한 활약 많이 보여줬으니까요.
그렇죠. 한타 때 뭐 해주면 다 해주는 겁니다. 자, 우리 Riss 선수 어, 피오지 최근 들어서 더욱더 많이 받고 있다. 이 라운드 들어서 더욱더 폼이 좀 올라온 이유가 있을까요? 어떻습니까?
이제 뭐 컨디션 관리도 많이 하고 스크림하면서 피드백한 거 기억 잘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성장 잘 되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.
어, 일 라운드 때 좀 마스크 선수에게 관심이 좀 많이 쏠렸었잖아요. 그때 좀 질투는 나지 않던가요? <laughs> 어땠습니까?
<laughs> 질투 같은 건 안 나고 든든했어요.
어, 마스크 때문에 든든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네요.
오.
네, 자, 우리 리스 선수, 우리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플옵 가서도 꼭 일, 이 위 잘 해볼 테니까 <clears throat> 잘 봐주세요.
네, 어, 개인적인 리스 선수의 목표가 있다면?
어, 롤드컵 진출? <laughs>
이야.
롤드컵 진출. 오, 플레이오프의 어떤 목표를 물어봤더니 롤드컵 진출 나왔습니다.
롤드컵.
아, 또 롤드컵에 또 다녀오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충분히 리스 선수도 갈 수 있을 거라고 많은 칭찬을 해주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경기력 선보이시기를 저희 함께 응원하겠고요. 말씀하신 꿈 꼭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